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설 명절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큰 복 받으시고 항상 가정에 건강이 넘치시고 모든 일이 매끄럽고 매사에 큰 복 받으시기를 간곡하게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중고차를 공급하는데 좋은 방향이 없을까 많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별쏘다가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냐? 저 중고차 딜러로서 책임감 있고 확실한 물건만 지금처럼 영상을 꾸준하게 담는다면 한 대, 두 대, 세 대가 백 대, 이백 대, 삼백 대가 분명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하게 많은 차량을 공급하는데 정말 착한 금액에 공급하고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을 공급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새해에도 항상 저 별쏘다를 아끼고 응원해 주시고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신다면 지금처럼 좋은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십 년 모델인데 이 차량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정말 자신있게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키포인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대구에서만 운행한 차량에다가 렌트 이력, 용도 변경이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준비했냐면 자막 밑에 보시면 병적으로 관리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병적으로 관리된 차량이 어떤 차량이라고 물으시면 대구에 사시는 전차주분이 병적으로 관리를 했습니다. 정말 어제까지 배터리도 새 것으로 교환하고 영상 보시다시피 엔진룸 속에 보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제네랄라든지 소모품을 모두 교환한 차량인데 타이어도 수입 타이어로 네 짝 모두 어제 교환할 정도로 신품 타이어 네 짝 모두가 교환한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허튼 소리 안 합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계부까지 작성이 된 차량인데 이 차량은 정말 소모품 관리가 끝판대장입니다. 끝판대장인 차량을 저 별쏘다 중고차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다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판단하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신품 타이어 네 짝 모두 다 새 것으로 교환한 차량에다가 소모품 관리 철저하게 한 차량에다가 병적으로 관리를 했다 보니까 너무나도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이 차량 오늘 대차를 받고 판매를 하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아무것도 세차조차도 하지 않은 상태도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올 수 있는 차량은 대한민국에 거의 없다고 봅니다. 실내 영상 세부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엘이 Exclusive 옵션이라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트립 컴퓨터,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블랙박스면 블랙박스, 이씨엠 룸미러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면 하이패스, 엠피쓰리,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 키까지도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에다가 Exclusive 옵션은 최고 상위 옵션입니다. 최고 상위 옵션에 썬루프 빠진 완전 풀옵션 차량에 무사고 차량에 소모품 관리 철저하게 한 병적 관리 차량을 저 별쏘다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천팔 년 모델도 아니고 이천구 년 모델도 아닙니다. 이천십 년에 최초 등록하고 무사고 기준에 대구에서만 운행한 차량, 병적관리 전차주분의 병적관리를 받은 차량, 정말 병적관리가 어떤 관리인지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시면 아, 별쏘다가 허튼 소리 안 하는 놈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말도 안 되는 금액 백팔십팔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타이어 갈고 소모품 갈고 엔진오일 갈고 미션오일 갈고 실내 상태 괜찮고 다 갈아도 백팔십팔만 원 이상 나온다고 판단이 되는 차량인데 금액 백팔십팔만 원 병적 관리를 판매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설 명절 깨끗하고 건강하고 잘 보내십시오. 저 별쏘다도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파이팅!